안녕하세요. 작심장인입니다. 날씨가 조금씩 추워지고 있어요. 건강 챙기세요. 요즘 금리 인상과 달러 환율이 1,400원대가 되고 물가가 많이 올랐어요. 예전 같으면 이런 경제에 관심을 두지 않고 아무 생각 없이 지냈지만 금리 인상으로 대출금 이자가 많이 늘어난 만큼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모을 수 있을까, 또는 어떻게 하면 돈을 더 아낄 수 있을까 생각합니다. 전업주부다 보니 할 수 있는 것이 가계부를 쓰고 새는 돈을 막는 것과 돈을 쓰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식비 절약을 위해 식재료 두 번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저는 8년차 주부입니다. 요리를 잘하지는 못하지만 집밥을 하다 보니 요리 솜씨가 조금 늘었습니다. 돈을 아끼기 위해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는 마트에 가서 많을 때는 생필품 포함 14만 원이 들고요. 진짜 식재료 위주로 장을 보면 6만 원에서 9만 원 사이 돈이 들어갑니다. 식재료를 고를 때는 두 번 해먹을 수 있는 재료로 요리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아니면 식재료를 냉동실에 보관해서 먹으면 식비 절약도 되고 돈도 아끼고 일석이조잖아요. 제가 이번 주 고른 식재료는 오징어와 콩나물, 단배추, 아이들 간식으로 고구마 튀김을 해주었습니다. 아이들 과자값도 많이 올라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 개씩 사주기도 하는데 돈을 아끼고 싶을 때는 주로 고구마 또는 핫케이크 간식을 해주려고 합니다. 먼저 오징어로 요리해 봅니다. 오징어로 오징어 부침과 오징어 고추장, 오징어국을 했습니다. 채소는 기본적으로 콩나물, 팽이버섯, 양배추를 구매하는데요. 백색 채소가 가격 변동이 적고 활용도가 높아서 자주 사용하는 기본적인 아이템이에요. 식비 절약을 위해서 식재료를 두 번 사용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조리법을 다르게 하는 거예요. 만약에 오징어를 요리한다고 하면 하루는 오징어국, 하루는 부침개를 해서 같은 재료지만 색다른 맛으로 집밥을 하면 맛이 더 맛있게 느껴져요.
오징어국을 끓였는데요. 먼저 파기름을 냈어요. 그리고 고춧가루를 넣고 이렇게 볶아서 요리를 시작해 봅니다. 집에 무가 없어서 무 대신 다른 재료를 넣고 오징어국을 했어요. 무가 없어서 무 대신 김치를 넣고 끓였어요. 처음 끓였을 때는 시원한 맛이 안 나서 좀 맛이 없다고 느껴졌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끓이니까 더 맛있고 국물이 더 진하고 깊어졌어요. 제가 국을 만들 때 양배추 넣는 걸 좋아해요. 양배추 넣으니까 좀 더 단맛이 나는 것 같고요. 된장국 넣을 때도 양배추를 넣는데 좀 더 달달하고 저는 제 입에 맛있었어요. 한번 넣어보세요. 그리고 양배추가 위에도 좋잖아요. 국에도 넣고 이렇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단배추를 구매했어요. 제가 어릴 때 엄마가 해주신 음식이 생각나서 그런지 된장으로 한 음식을 자주 하는 편이에요. 단배추 한 단에 1280원이라서 단배추를 한 번 씻고 다 국을 끓이셔도 되지만 소분해서 드시고 싶을 때 단배추 된장국을 만들어 두세요. 저는 손이 작은 편이라서 음식을 많이 하진 않아요. 절약하기 조금 작은 손입니다. 콩나물도 구입했어요. 콩나물은 꼭 사게 되는 재료인데요. 오늘은 콩나물과 콩나물 무침을 했어요. 콩나물 무침하는데 어떻게 삶고 계시나요? 저는 가스비가 돌잖아요. 그래서 콩나물국 하면서 멸치 육수에 콩나물을 다 같이 넣고 삶다가 꺼내서 멸치 액젓 2숟가락, 참기름 1숟가락, 깨 이렇게 마무리하고 손쉽게 콩나물 무침을 만들어요.
매운 거 좋아하신다면 다진 마늘, 고추, 청양고추, 고춧가루를 넣고 비벼서 주시면 칼칼한 콩나물도 완성! 그리고 콩나물국도 맑은 국, 칼칼한 걸 좋아하시면 역시 청양고추와 고춧가루를 넣고 칼칼하게 드세요. 저는 좀 칼칼한 거 좋아하거든요. 아이들 거 따로 이렇게 놔두고 청양고추랑 그리고 고춧가루를 넣어서 칼칼하게 먹는 편이에요.
What is this book about? Different kinds of buttons.
저는 콩나물 무침을 하면 밥을 비벼 먹고 싶더라고요. 입맛이 없을 때, 그럴 때 고추장 넣고 비벼 먹는 걸 잘하는데, 콩나물 무침에 씻은 김치, 그리고 고추장, 참기름을 넣고 이렇게 비벼 드시면 입맛도 돌고 저는 잘 먹는 편이에요. 콩나물 무침 어떻게 드세요? 이번 주에는 과자를 많이 구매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고구마로 간식을 대처해 봅니다. 고구마를 튀기고 설탕을 묻혀주면 달달한 고구마 과자가 되어준답니다. 오늘은 식비 절약을 위한 식재료 두 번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이렇게 식재료를 두 번 활용하면 식비 절약을 할 수 있더라고요. 장인님들만의 식재료 활용법이 있으면 같이 공유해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겁게 절약해 봅시다. 다음에 또 만나요.